국민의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을 보장하면서 코로나19의 감염 예방과 차단을 철저히 지속하는 생활 속 거리두기. 일상생활에서 지켜야 할 기본 수칙을 똑똑하게 알려드릴게요. 드디어 5월 5일까지 진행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이 났는데요. 계속 경계를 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 다들 귀 기울여 듣고 꼭 지켜주셔야 해요. 먼저 생활 속 거리두기, 개인 방역 5대 핵심 수칙 알아볼게요. 첫 번째, 아프면 3, 4일 꼭 집에서 쉽니다. 코로나19는 증상이 가벼운 초기에도 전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집에 머물며 경과를 지켜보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심해지면 꼭 콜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하세요. 두 번째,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두 팔 간격으로 충분한 거리를 둬야 합니다. 2m 이상 거리를 유지하고 사람이 많이 모이거나 밀폐된 공간은 되도록 피합니다. 그리고 악수와 포옹은 금지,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손을 씻고 기침할 땐 옷소매로 가려주세요. 특히 식사 전후, 외출 후나 재채기 이후에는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고 손 소독제를 이용해 손을 깨끗이 합니다. 네 번째 수칙은 매일 2번 이상 환기하고 주기적인 소독을 해야 합니다. 자연환기가 가능하다면 창문을 항상 열어두고 손이 자주 닿는 일상적 공간은 주 1회 이상 소독을 해주세요. 마지막 수칙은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 가족, 지인들과 자주 연락하며 마음으로 모이고요. 밀폐된 공간에서 모임, 활동 등은 최소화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65세 이상의 어르신과 고위험군 환자는 더더욱 생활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집에 머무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프면 바로 보건소에 연락해 주세요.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있는 영양 섭취 등의 건강한 생활습관 실천은 필수. 감염병 스트레스로부터 정신건강도 꼭 챙겨주기로 약속! 자, 그럼 이제 함께 지켜야 하는 집단 방역의 핵심 수칙을 알아볼까요? 첫째, 공동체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공동체 내에서 방역 관리자를 지정하고, 셋째, 방역 지침을 만들어 모두가 준수하도록 합니다. 자주 손 씻기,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환기, 소독 등 방역 지침을 실천합니다. 넷째, 방역 관리자는 공동체 보호를 위해 적극적으로 역할을 수행하고, 마지막으로 공동체의 책임자와 구성원은 방역 관리자를 적극적으로 돕고 따라야 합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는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 드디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제공합니다. 소득, 재산과 상관없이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긴급재난지원금. 얼마를 받을 수 있고 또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가구당 1인 40만 원에서 4인 이상 최대 100만 원까지 지급되는데요. 우리 집이 얼마나 받는지 긴급재난지원금 조회 서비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대상 가구 세대주가, 신청 방법은 마스크 오부제와 동일하게 출생 연도에 따른 요율제를 적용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로 받고 싶다면 5월 11일부터 온라인으로, 5월 18일부터 오프라인으로 신청하고 선불카드로 받으시려면 5월 18일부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찾아가는 서비스도 있으니 꼭 알아보고 혜택 받으세요. 전라북도는 긴급재난지원금이 도민에게 신속하게 지원될 수 있도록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와 영원히 안녕 하는 그날까지 나와 우리를 지키는 소중한 실천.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는 생활 속 거리두기 잘 지켜주실 거죠? 지금까지 날카로운 전라북도 정책 리뷰 날라리였습니다.